공동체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지난주에 이 그림을 보여주면서 마무리를 했었는데요. 뭡니까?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한 몸 된 하나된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소원, 바램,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소원과 바램, 이것을 성경 전체에서 강력하게 보여주는 중요한 심벌 하나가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는 세로축과 가로축 두 축으로 되어져 있다 그랬습니다. 세로축은 하나님과 우리의 교제를 회복을 나타냅니다. 우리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주께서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그 죽음을 통해서만 하늘 보좌로부터 우리들이 겪고 있는 깊은 혼란과 난임을 새롭게 화목하게 하실 수 있는 길이 거기서 열립니다. 즉 하나님의 용서라는 은혜를 받아들이는 죄인에게 그 은혜가 전달되는 통로, 그리고 새 공동체의 구성원이 되게 하는 합당한 모습으로 우리를 변화시키는 그 통로가 십자가 세로축입니다. 가로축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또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사람이 하나님과 구원의 관계를 맺어야 한다. 손을 펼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이 다 이 십자가 아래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져야 한다. 이 펼친 손 아래 예외가 있어서는 안 된다. 민족적, 종족적, 그 다음에 성별, 나이, 혈통 이런 것에 예외 없이 모든 사람이 십자가 아래서 하나 되어진 그런 공동체를 이루어야 한다. 하나님은 이 십자가를 우리에게 딱 내세우시면서 이 십자가 안에서 보아라, 그리스도 안에서 나와 너희들이 하나 되어지는 공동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에 그 아들 십자가에 저렇게 못 박아 내어주셨습니다. 공동체 하나됨은 하나님의 소원이자 꿈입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이 하나됨에 대한 강력한 증거, 강력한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 예수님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은 말씀에 대한 총평입니다. 이렇게 물었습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큽니까? 이 계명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큽니까? 가장 큰 것 하나 뭡니까? 하나를 요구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큽니까? 하나만 이야기해 주세요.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나일 수 없다 그랬습니다. 두 계명이라 그랬습니다. 십자가의 두 축으로 이야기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은 세로축이라 할 수 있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 그것은 가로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보여준 가로, 세로, 가로축의 그 내용을 주님께서는 하나가 아니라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잘못된 가르침, 세상의 가르침, 우리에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지, 저 이웃 사랑을 선택할 것인지 하나만 해라. 그래서 신앙의 좌우도 어느 쪽에 더 치우치느냐에 따라 갈라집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핵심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와 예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계명의 말씀, 이 말씀은 예수님이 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서 얼마나 하나의 공동체, 하나된 공동체를 기뻐하시고 원하시는지 그것을 우리에게 강력하게 보여주고, 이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자신이 치를 수 있는 최고의 전부의 가치를 십자가에서 내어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다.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고 우리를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셨다. 공동체를 이루셨다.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람입니다. 이렇게 하나된 공동체를 구성하는 그런 일은 어떻게 보면 십자가의 두 축이 다 중요한 것처럼 사람을 하나님과 소개하고 구원하는 일들, 이것만큼이나 우리가 서로 하나 되어지는 것, 이것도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은 절대로 혼자서 나 혼자만의 신앙생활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건 성경에서 가르치는 신앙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가르치는 신앙은 언제나, 성경에서 가르치는 구원은 언제나 개인 구원이 아니라 공동체의 구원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구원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 실현으로, 그 출발로 이 땅에 교회 공동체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사랑하는 것, 서로가 하나 되어지는 것, 한 몸 되어지는 것, 이것은 구원의 실제입니다. 우리가 밖에 나가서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것도 아니, 그만큼이나 우리가 하나됨을 이루는 것이 중요하고 중요합니다. 자, 이 중요한 두 가지의 상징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여기서 더해서 오늘 본문을 잠깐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의 마지막 사역, 이 제자들과 마지막 시간을 가지는 이 시간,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적인 기도를 합니다. 그들에게 마지막 선포를 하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기도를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제자들과 마지막 공적인 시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이 드린 마지막 기도, 그 기도의 내용이 핵심이 뭔가 똑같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인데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읽습니다. 시작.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십삼 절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자, 예수님께서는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하여 제자들과 마지막 시간, 마지막 기도를 드립니다. 이 마지막 시간 제자들은 두려웠습니다. 맞이한 것을 직감했기 때문입니다. 슬프고 두렵고 무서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십삼 장에서 십육 장까지 마지막 그들에게 설교, 선포를 하시고, 그리고 십칠 장에서는 대제사장적인 기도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하십니다. 이렇게 기도를 쭉 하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기도 생활을 보면 대부분 예수님의 기도 생활은 겟세마네 동산이나 밤에 홀로 사람들과 떨어진 곳에서 하나님과 대면하는 그런 일대일의 개인적인 기도의 시간을 예수님께서는 주로 가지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이 본문에서는 그의 마지막 사역, 마지막 시간에서는 제자들과 함께 공동체적으로 그들 앞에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기도의 내용을 그들이 꼭 알아야 되고 이 기도의 내용을 그들이 꼭 이루어가고 잊지 않고 기억하기를 주님께서는 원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마지막 예수님의 제자들을 함께 품고 그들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이 기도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했던 삼 년간의 모든 사역을 마무리하고 요약하는 그런 핵심적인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음 날이면 대속적 죽음이라는 그 구원의 대속 사역의 정점을 향하여 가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의 끊임없는 관심사, 제자들이 뭐 되는 건요? 하나 되는 것입니다. 하나 되는 공동체를 이루는 것, 이것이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간절히 바랬던 소원입니다. 얼마만큼 예수님께서 그렇게 바랬느냐? 다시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봅니다. 잘 보십시오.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간구하시던 하나됨은 단순히 그냥 우리가 일치하자, 의견을 일치시키고 모나지 않게 그냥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 친하게 원만하게 잘 지내는 이 정도의 일치를 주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자, 노란색으로 된 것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밑에요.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기도하시는 교회, 공동체 하나됨은 인간적인 좋은 관계를 맺는 이런 일치, 이런 하나됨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런 수준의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의 본질 깊은 곳에 있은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사이의 그 관계의 하나됨, 거기에 근원을 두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공동체적으로 존재하셨던 하나님의 존재 양식이었던 그 하나됨, 그 형상을 따라서 사람을 공동체로 창조하셨을 때, 그때 창조하셨을 때 원하셨던 그 하나됨입니다. 이는 내 뼈요, 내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고백했던 그 하나됨, 그 하나됨, 친밀한 하나됨, 삼위일체 하나되심을 따라 만들어진 것.
그래서 예수님이 성부 성자 간에 있는 하나 되심, 바로 그런 하나됨의 공동체를 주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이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자, 하나님은 예수님의 기도를 들으실까요? 안 들으실까요? 아, 안 들으시는구나. 예수님의 기도는 분명히 응답되어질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자신을 내어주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창조 전부터 계셨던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저들도 하나 되게 하려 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런 하나됨을 요구하는 공동체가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이 속해 있는 어떤 회원, 공동체, 그런 단체 속에 이런 본질적인 하나됨을 강력하게 요구하는, 이것을 추구하는 그런 공동체가 어디에 있습니까? 교회는 그런 공동체입니다. 이 하나됨은 당시 그 제자들, 이 다락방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그들만 위한 것이, 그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이십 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비 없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여기에 여러분과 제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안 되어져 있습니까? 이런 말씀을 보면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그 길을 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내가 이렇게 가는 건 너희들의 하나됨을 내가 요구하고 원하여서 이 길을 가는 거다, 그렇게 말씀하실 그때 그 시간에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이 제자들의 전도와 선포 활동을 통해서 이 복음이 전해지고 전해지고 전해져 가지고 지금 이천 년이 지난 이때 이 말씀을 듣고 믿는 우리들까지도 교회 안에 우리가 포함되어 있었고 예수님의 계획 속에 이미 그때 우리들이 그 예수님 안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지금 예수님이 직접 우리 자신에게 하시는 말씀과도 똑같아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됨, 공동체의 하나됨은 모든 시대 모든 성도를 위함입니다. 모든 성도, 모든 시대, 모든 성도에게 해당되어지는 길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원하십니다. 그리스도는 영원한 하나됨의 공동체의 모범, 그 하나됨의 모범을 따라서 교회가 이 땅 위에 하나됨의 공동체 이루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가 하나됨을 이루는 데 필요한 것들을 이미 우리에게, 그 제자들에게 다 공급해 주셨다고 선언합니다. 이십이 절 읽어봅시다. 시작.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라. 내게 주신 영광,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에게 주신 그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영광, 하나님 안에 있는 영광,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것, 능력, 진리, 은혜, 이 모든 것을 제자들에게 새로운 공동체를 창조하는 목적으로 제자들에게 이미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비단 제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그랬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예수 안에 있는 영광을 이미 우리 안에 주셨고, 이 영광으로 우리가 이 사랑으로, 이 진리로 하나 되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마지막 말씀을 봅니다. 예수님의 기대가, 이 하나됨의 기대가 모든 필요를, 모든 필요한 것을 이미 공급해 주셨다라는 말씀이 이십이 절의 약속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가만히 보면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기대가 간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예수님은 이렇게 교회를 향해서, 그 공동체를 향해서 이렇게 하나됨을 간절하게 요구하시는가? 이게 안 되면 마치 안 되는 것처럼, 내가 이를 위해서 왔고 이를 위해서 죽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렇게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이십삼 절에 있습니다. 이십삼 절 읽어봅시다. 시작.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왜 이렇게 하나가 되게 하려 하느냐? 왜 이렇게 간절하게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모든 것을 내어주고 우리로 하나가 되는 공동체가 되게 하려 하느냐? 그 이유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그리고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 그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하십니다. 세상에 하나님을 알게 하는 방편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는 방편, 하나님을 보여주는 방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경험하고 보여주는 방편으로 교회 공동체의 지체들 우리들을 먼저 부르셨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심으로 이들이 얼마나 그렇게 사랑하며 하나 되어진 것, 온전함을 이루는 것, 그것을 보면서 세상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기 위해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편에서, 예수님 편에서 교회 공동체는 너무나 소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의 하나됨은 너무나 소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의 하나됨을 잃어버리면, 공동체의 하나됨과 사랑을 잃어버리면 세상은 절망이에요. 세상은 하나님을 볼 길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은 이 교회 공동체가, 그의 몸인 공동체가 머리신 예수님, 머리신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유일한 단체로, 유일한 기관으로 교회 공동체를 하나님은 목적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일 교회가 이 세상에 하나된 공동체의 모습을 잘 드러내지 못하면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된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면 이 세상은 하나님과 그 사랑의 복음을 알고 믿게 될 근거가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니 예수님 마음이 타겠습니까? 타지 않겠습니까? 이것을 예수님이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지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마지막까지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과 그 사랑, 복음 진리의 가장 확실한 증거, 이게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다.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진짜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있다 라는 것을 세상에게 증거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하나님 쓰시는 효과적인 통로가 하나된 교회 공동체라는 거예요. 이런 우리를 보고 세상이 하나님을 알고 사랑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지금 우리 계속해서 오후예배 때마다 공동체에 관한 말씀을 살피고 있는데, 만약 우리 교회가 교회인 우리 자신이 복음의 선한 영향력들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고 복음의 증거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이 복음의 열매들이 우리 가운데 맺혀지지 않고 있다면 제일 먼저 우리가 점검하고 던지고 살펴야 할 질문이 뭘까요? 어떤 훈련이 우리가 부족했느냐? 어떤 헌신된 자들이 부족하냐? 어떤 열심, 어떤 건물, 어떤 프로그램, 어떤 시스템이 우리에게 문제냐? 어떤 뛰어난 리더와 설교자가 우리에게 문제냐? 이건 제대로 문제의 답을 찾고 있지 못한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을 딱 비춰보면 우리 교회가 하나된 참된 공동체로서 기능을 다하며 하나됨을 이루어가고 실천하고 있는가? 여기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한 사람을 교회로 데리고 왔습니다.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교회로 데리고 왔습니다. 교회에 데려와 보니까 서로가 서로를, 서로가 서로를 대하는 눈치가 쎄합니다. 사람은 이 영물이 되어가지고 저 사람이 서로 쎄한지 아닌지 척 보면 압니다. 고양이 새끼들도 아는데, 이런 고양이 새끼들, 개의 새끼들도 저 인간이 날 좋아하냐 사랑하냐 하는 것을 금방 압니다. 정말 귀신같이 압니다. 사람은 더 요물이고 영물입니다. 말 안 해도 감이 옵니다. 정말 교회 공동체가 사랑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인지, 서로가 잘난 체하는 공동체인지, 서로가 자기를 자랑하고 나타내려고 하는 공동체인지, 예수의 말씀을 쫓아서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그런 공동체인지 압니다. 그 사람이 교회로 데리고 왔는데 서로가 욕하고 비난하고 싸우고 인상 구기고 성질내고 있는 것을 딱 봤다. 여러분 같으면 또 오고 싶겠습니까? 진리고 뭐고 어디 있습니까? 저것들 거짓말이다. 저것들. 지가 예수 믿으면서 복음 안에서 행복하지 않으면서 누굴 잡으려고 내보고 교회로 예수 믿으라 하노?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눈에 교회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신이 줄 수 있는 모든 사랑을 우리에게 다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그래서 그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도 그렇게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용서해 준 같이 용서해라. 그렇게 사랑되는, 사랑을 이루는 공동체가 되어야 세상이 소망이 있고 희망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을 가서 좋은 우정을 쌓고 우리의 오이코스를 복음 전도 잔치에 그들을 데리고 와서 복음을 듣게 만드는 것도 십자가의 한 축이라면, 또 다른 한 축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는 겁니다. 가장 지독한 것은 데리고 오는 것, 복음을 전하고 데리고 오는 것도 안 하면서 온 사람들마저 쎄하게 만들어가지고 발 붙이지 못하게 만드는, 이거는 꽃배기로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복음의 증거는 우리의 하나된 공동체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성령물 성령 무대로 서로를 위하고 높여주고 사랑해주고 그 사랑 실천 여러분 사랑방에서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귀하게 여기고 서로 챙겨주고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공동체, 그런 사랑의 본질을 이루어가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그림을 보여주고 마치려고 합니다. 참된 공동체에 목말라하는 이 세상은 복음의 진리에 가장, 이 세상에 복음의 진리에 대한 가장 강력한 설득력 있는 증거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공동체 안에 하나를 이루는 것, 그것입니다. 그 하나 때문에 사람들은 자석처럼, 영혼들은 자석처럼 끌려 당겨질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아야 할 마지막 그림은 이것입니다. 이걸 찾는다고 제가 그림을 못 찾아가지고 얼마나 애를 먹었는지 모릅니다. 이게 뭡니까? 우리나라의 저 동국제강인가 그 프로그램을 보니까 고철들을 다 모아가지고 일 년에 팔백만 톤인가 고철들을 모아가지고 큰 자석, 저 엄청난 그 자석에 고철들을 다다닥 자석으로 끌어당겨가지고 저걸 용광로에 싹 넣어서 확 녹여가지고 새로운 에이치빔을 만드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저 자석은 철을 끌어당깁니다. 교회가 영혼을 끌어당기는 최고의 길은 이미 있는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지금 안에 있는 우리가, 교회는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끌려서 와보니까, 야, 여기에 하나님이 있네. 여기에 사랑이 있네. 여기에 존중이 있네. 거기에 영혼은 끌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그림을 여러분 잊지 맙시다. 그래서 읽어봅시다. 시작. 복음의 능력은 우리의 하나됨에서 나온다. 더 크게 시작. 복음의 능력은 우리의 하나됨에서 나온다. 또요. 시작. 하나됨을 통해 생명의 복음은 흘러간다. 이것을 잊지 맙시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생명을 살리는 하나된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이 자석 그림을 생각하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그토록 원하시는 하나됨의 공동체 이루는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래서 이 하나됨의 사랑으로 그 갈망한 영혼들, 외로운 영혼들, 불쌍한 영혼들, 사랑받지 못하는 영혼들, 소속되기를 원하는 그 영혼들이 자석처럼 끌려오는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모든 영혼들이 이 복음 안에서 하나됨의 사랑 안에서 회복과 치유 역사가 일어나는 공동체로 하나님 우리를 하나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이 제목을 가지고 우리 다 같이 하나님 앞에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그리고 우리 병중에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장기간 환우들, 또 중한 수술을 앞두고 치료받고 있는 지체들, 또 영육간에 심신 가운데 피곤하고 지쳐있는, 또 하나님 눌려있는 모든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영혼의 햇빛을 하나님 비추어 주십시오. 복음의 빛을 비추어 주십시오. 온 회복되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다 같이 간절하게 기도할 때에 우리 주여 하고 간절히 한번 주님을 찾고 이 기도를 한 이 분 정도 하나님 드리고 제가 마무리 기도를 하겠습니다. 다 함께 우리 주님을 한번 간절히 찾고 기도하며 나갑시다.